야, 잡고 해, 잡고.
형 움직이고 있어. 넌 어디 갔지? 확실했지. 지금 우리는 안 뛰어. 아, 전부 앞에. 야, 너 내고만 어쩔 수 있냐?
자꾸 빌드업하다가 미드필더 나타나 몸매를
패스 강하게, 패스 강하게. 가지고 있어. 지영이 더 올라오면 되잖아. 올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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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서준이가 어떻게 움직일래?
앞에서, 앞에서 같이.
서준이.
같이. 올려, 올려, 올려줘. 발밑, 발밑.
서준아, 사이드 쭉 빠져. 좋아라.
여유, 백, 백. 밀어. 은찬이.
야, 지영아, 지영아. 무경이한테, 쟤한테 받을 때는, 센터백한테 받을 때는 쳐져 있는 맞아. 무경이한테 받을 때는 좀 더 나와도 돼. 너한테 수비 없잖아.
인성아, 거기서 커버 가능해? 쳐줘야지.
은찬이 준비, 은찬이 준비.
해봐, 유담 자신있게. 아니, 야, 너무 자신있다. 에이, 유담 good. 목은! 아이, 가야지, 이거. 준민이가 왜 바쁘게 움직였겠냐, 이 아저씨야. 받아, 지영이 받아. 민성이 참여해야 돼. 무경이 나와라. 너 올라와, 권무경.
서준아,
너 나오라고.
사이드 쭉 벌려, 쭉 벌려, 쭉 벌려, 쭉 벌려, 쭉 벌려.
지금. 오케이. 다 유담이다. 땀 있잖아. 그래.
너 가, 유담!
야, 유민! 유민! 정신 안 차릴래?
연결! 연결! 유담이 어딨어?
자, 2번!
짧은 받았어. 밀고 가서 툭 잡아서 전환 가려고 해. 자꾸 앞으로만 가지 말고.
그래서
아니!
캠프가 중간에 이상한 거 같은 이동하는 각을 봤어. 그냥 공 따라 일자로 뛰기 때문에 다리 위로.
왜?
그래서 공 좌우로
괜찮아.
야, 지금 2번!
붙어서 저쪽으로 이동하면 그냥 일자로 이렇게 이동하고 대각선이 이미지가 이런 건 못 해가지고 이거 올라오고.
뛰어달라고 하자.
서준이랑 준민이랑 미드필더 기본이 뭐야? 붙어있는 거야?
도현! 하이!
받아줘! 에이! 됐어. 더 나가! 보근이! 야! 네가 왜 내려가? 똑같잖아 그러면 이 바보야. 야!
오래 걸려 또 오래 걸려.
누가 유리한데 지금. 유담!
가자!
빨리 줘.
자기 멘트 잡아놔.
원발에 잡고
민영아!
연결! Good, 또 뒤로 오면 되잖아.
벌려!
정말 막 찬다. 연결! 또 빨리 벌려! 미리 밀고 나와!
넌 땡겨!
유담! 유담! 서준이가 미리 똑바로 움직여줘라. 늦다 너! 박서준 논스톱이야!
서준아, 야, 그 센터백 보고지.
도도대치형!
벌려줘.
니가 야 더 올라가.
도원!
하지 마. 더 올라와 그냥.
도원! 도원아!
유담!
도현!
Good!
하지 말고 네가 나가줘야지.
너 유민 멘트 교체!
네가 사람이 먼저지.
복은 저기 준민이 미리 떨어져야 된다. 밀어! 예!
이하나 그냥 구석으로 차면 되는데 생각 없이 찰 거야.
준민 빨리 나가! 더 기다렸다 주면 되는데 이거. Good!
자, 유민! 유민!
내려서 내려서!
그런 거 실수하면 돼!
유행 반대!
더 앞으로 와, 앞으로,
2대!
너도 빨리 내려와!
앞으로.
서복은 언제 내려갈 건데?
내 집중 안 할래?
야! 도현이 그냥 도는 게 아니라 터치를 해놓고 돌아서면 되잖아.
은찬아, 은찬, 이마 공을 봐야지.
시몬호 3!
어린 수비였으면 맞아 이게.
야, 이 시몬아!
하이!
아, 야!
이하준!
야!
이하준!
전부 다 뭐해, 헤딩 안 돼!
야, 끝까지 안 해, 조용해.
뒤에서 안 떠들어? 유민! 안 떠들어?
연결! 연결!
야, 끝까지 해.
Good!
아이밋! 목을 미리 벌려라.
아이, 전환, 전환, 전환! 야, 몸에서 관리해라, 몸에서.
골키퍼 이용해!
연결, 그래.
같이 안 싸, 이거?
또 벌려! 또 벌려, 벌려! 여기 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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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땡겨봐, 김민이야, 빨리 주원아, 빨리 와, 여기.
서준이 오케이, 유담이 good!
이거 봐, 유민!
또! 연결! 치영이 나와주면 되는데, 치영이가 뒤에서 뭐 하는지 모르겠다, 수비형 붙어서.
여유! 여유!
나오면서, 나오면서!
아,
유민이 반대로 하라!
구경이 이용해.
Good!
빨리 땡겨!
밀어, 밀어, 밀어. 또, 규민이 전화. 또 벌려, 또 벌려. 다시. 오케이, 밀어.
김민이 형, 주원아, 유민!
에이, 김민이가 와도 되잖아, 저.
아, 유민, 너 멘트 자꾸 놓쳐, 지금!
Good.
아, good, 유담.
오케이, 유담 또. 바로 수비야. 서준이 발만 틱틱 내민다, 저. 어? 박서준 저 발만 틱틱 내밀어. 따라가. 야, 골키퍼.
야, 에이!
뭐하냐? 야!
니네 지금 말 안 하고 또 우왕좌왕하지?
얘들아,
어? 또 안 하지, 또!
구경하는 게 아니고 같이 해야 돼.
떠들어, 분명히 얘기했다. 유민아, 서준이 벌리지.
얘 당연히 뛰면 되잖아.
야, 네가 와도 돼, 알겠지? 괜찮아, 힘 좀 빼라. 너좀 미리 벌려라.
김민이 형.
미리 벌려라. 벌려라.
나가면 되잖아. 보가 나가면 되잖아. 아, 치영아. 붙어있는데 왜 주냐, 도대체.
셋.
치영, 나가면서 받아, 치영이. 유영. 살려놔. 일로 그냥 살려놔.
야, 전유민, 너 패스미스 하지 마!
나가면 되잖아. 나가면 되잖아. 야, 야, 야.
나 나가줘.
전환! Good! 바로 가! 서복은 바로 가라!
서준아, 이거 위험하다 그랬잖아!
방!
안 돼. 나가, 나가, 나가라고.
이거 사이 누군데? 김치영 정신 나갔나? 야, 너 뭐한데?
야, 정유민!
야, 권부경!
정유민! 일로 와.
있잖아. 딴 거 와야지.
너 지금 경기장에서 뭐 하는 짓이야?
조민석! 골 여기 있는데 넌 저기 있냐?
내가 불렀으면 대답도 안 하고 네 맘대로 해? 어?
야, 이하나 반대로 돌면 되잖아.
누가 그렇게 하래?
이렇게 돌면 되잖아.
권부경, 너 나와서 다 쳐내!
자꾸 오른발로만 가려고 그러니까
주심을 쓰고 대답을 하면 경고해야 될
못 치냐, 못 쳐내,
그래.
거 아니야?
너. 권부경 나오라 그랬어, 너.
너 그렇게 행동할 거야? 예의 없게 행동하면 경기 빼버릴 거야, 알겠어? 똑바로 행동해. 대답!
야, 권부경, 너 나와서 막으래. 나와서 쳐내라 했어, 너. 어?
심은호! 말해라.
네가 앞에서 해.
너 다 몰려있지 또!
안녕하세요. 운동 봤어요? 네, 네.
Up! Up!
뛴다 해서 운동 몸 풀다가 나왔는데
동훈아 뒤에 체크해.
오늘 아침에도 못 간다 그러고 아침 먹고 올라갔다 내려와서 와서 먼저 내려가시고.
한 명씩. 어!
빨리 와, 이거! 사람 안 봐, 사람 안 봐! 가져가, 해, 니가 해. 해라고!
에이.
아!
앞에서 해, 앞에서 바짝.
빨리 줘라, 옆에. 다시 줘버려, 그냥. 형님, 다시 줘. 그래. 또 받으면 되지. 밀어, 이제. 유담, 빠져! 에이!
앞으로.
그래.
야, 주원아, 너 멘트 놓쳤잖아 지금!
나가면 되잖아, 너는. 국민이는 어딨어? 왜 뒤에 있어?
경기의 흐름을 봐서 판단을 해야 돼.
가면서 같이! 같이, 유담!
움직여, 서있지 말고 움직여.
주변 봐라! 야, 조민성, 너 뭐하냐, 너?
야, 유민!
어?
유민!
야, 맨날 다 돌아서서 부리칠라 하니까 되냐, 너?
실수 줄이라니까 지금 지금 불안하다고. 그럼 맡길 수가 없어.
얘들아, 수비를 하던 주변을 봐야지.
알았어? 심은호, 너 계속 안 따로 그냥 나와야 돼.
공방 보고
경기 후에 한번 말해주라고, 알았어?
코너킥 할지.
쌤들 차에 짐 있잖아. 근데 쌤 차에가 지금
여자 미리 벌려놔.
꺼내서 유진 꺼내고 쌤 같이 가.
뒤에서 보면
키퍼! 서우 늦어. 늦어. 야, 볼을 나가서 이렇게 받아야지. 기다리면 돼.
준민이 벌려.
나가서 받아야 네가 시간을 더 여유 있게 쓸 수 있어.
해봐, 안으로! 템포 잡아라, 템포 잡아라.
서우 앞으로 한 칸 더 가. 은찬이 들어와. 서우 앞으로 한 칸.
도와줘야지, 준민아. 몸 열어, 주원아, 몸 열어.
마무리 원투! 또 가, 바로!
야, 바로.
야!
뽑아!
오케이.
같이 가, 같이!
바로 자꾸 마무리를 하던가 패스를 하던가.
쓸어라. 그래. 원투! 서준이 골대 앞에서 늦어!
아, 김민혁, 김민혁, 전달 거면 나와.
서준! 골대 앞에서 늦어! 빨리 흔들어야 되는데!
빨리 하면 잡아, 주변 봐.
야, 앞으로 가라고. 서우가 앞으로.
떨어져라, 민성이! 김치영! 민성이 계속 얘기해, 너가!
민성아, 조민성 몸이 너무 앞으로 쏠려 있어.
아, 빵. 쉽게 쉽게. 야, 서우야, 네가 은찬이 앞에 가라고.
니네는 말 계속 안 해라. 어?
우리가 못하네.
유담이 한 칸 내려와! 유담! 정유담 한 칸 내려와라!
벌려, 주원아!
나가면서! 아이, 진짜 이거!
에이, 주원!
서보근!
지금 보면 저기서 볼 나오는데 하프
준영이 안으로 가야지 뭐해.
아니, 맨날 하지 말라 그러잖아.
센터수 여기 있으면 돼, 안 돼? 그러니까 라인 따라서 빨리 벌려줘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벌렸다 들어가야지.
아니, 급하냐고 맨날 끊어 먹으려고.
오케이. 알았어.
얘들아, 킥 몬 사람 나오는데.
유민!
지금 빠져, 턴 보고 빠져, 뒤에다가 놓으면 되잖아, 이거. 야, 빠지면은 뒤로 빠져라. 저 안으로 들어가면 뭐하냐.
잘한 거야, 잘한 거야. 유민!
위에 봐!
도현아, 너 버텨야 돼!
더 크게 해라, 서우야. 아직까지 안 찬다.
여유!
서준!
주원이 빨리 들어가, 주원이 들어가.
소리 지르고 안 들린다고 했어
주원아, 여기!
Good!
분명 애들.
오케이, 가!
김민혁, 김민혁, 너 받기만 해봐.
왜 물리냐, 그거. 해, 가, 해!
앞으로 해!
그래, 좀 앞에 호성이 들어 호성이.
주원아! 어디가? 바로 해! 앞으로 가! 유단!
끊어, 끊어!
빵!
강하게 부딪혀라.
아이 아이
준민이!
올라가고. 어이, good good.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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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대양 good.
빨리 밀어, 그냥. 때려! 그래. 또 연결, 연결.
도현 바짝 안에 넣어!
너 나오라 했다!
바짝에, 바짝에. 포기할래? 포기할래, 니네?
줘, 뒤에 줘, 치현이 줘! 나와, 야, 나와!
주경 이용해. 민서 더 벌려라.
또 다시 서야지.
어.
하이 들어가. 미들! 미들! 아, 정말 쟤 진짜.
벌려 주원아! 벌려 주원아!
밀어.
터치 터치. 바로 바로.
싸워라, 박서준.
거기서
자, 김민영!
빨리!
해야 된다고.
또 봐!
앞에서 해 얘들아.
거기서!
벌려 주원!
거기서! 또 이거 봐.
아, 진짜 김민영 너!
감을 잡고 지가 앞으로
김민영!
서준이, 어디 쳐야 돼.
뭐하냐 지금?
그거는, 야, 그거는 비비는 거고.
주원! 벌리라고.
아니 왼발로 해서 왜 왼발로 안 차지?
야, 김원호! 너 상윤이보다 더 떠들어. 너 말 한마디도 안 해!
태영이랑 민성이 자꾸
도구나 뒤에
더
얘기를 해.
봐라.
밀어! 더 밀어!
안 나와, 이거.
Up!
아, 하! 업!
Up! Up!
벌려!
유담!
벌려!
오른쪽!
거기서
유담!
벌려! 야, 너 김민영 야,
거기서 땡겨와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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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김민영 서 있지 말고.
눌러, 강하게, 강하게, 오케이.
민서 땡겨와야 돼. 커버할 준비돼야지. 거기 있어?
아, 진짜 김민영.
그렇지, 지금 미리 들어가는 거야, 미리. 그렇지.
이하준 받아라.
같이 해야지, 뭐 구경하냐.
오케이, good.
움직여라. 바로 뛸게.
아, 여기. Good, 바로, 바로! 가져가! Good! 정확히, 정확히!
잠깐만.
Up! Up!
민성이! Good, 전환!
키퍼 이용해도 돼.
오케이, good!
오케이.
또!
서준! 서준 빨리 올려줘.
빠르게 와야 돼!
서준 빨리 올려줘.
밀어, 밀어, 밀어! 빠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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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밀어! 넣어줘.
그래! 바로 돌려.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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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툭! 뒤에 툭! 아이씨, 언제까지 밀어?
두. 원투. 주고가, 주고. 아무데나 막 차고 있을
야, 김도현! 야, 김도현! 너 왼발 잘라라, 왼발.
민성아, 아니, 지금 원투 받으면 되잖아.
야, 너 왼발 잘라, 너.
민성아 골대로 들어가라.
왜 너 혼자 하려 그래?
치영! 치영! 잡아놓고 때려라. 야, 잡아놓고 때려라. 잡아놓고 때려라, 진짜.
올리든가, 바로 올리든가.
잡아놓고 때리지.
다시 올라갔는데 벌써.
지영! 마무리. 이건 논스톱이야. 아이.
뭐야?
야, 오른발도 잘라라, 오른발도.
뭐야, 뭐야?
오른발, 왼발 다 잘라, 너. 위에서 가, 유담!
민성아!
민성이 지금 체크해. 와, 와, 와. 오케이. 이동, 이동. 천천히 가도 돼. 야, 빨리 뛸 때 빨리 뛰어라, 진짜.
서준아!
보근이 체크.
체크해! 서준아!
킵.
나와서 해라!
킵.
구경!
오케이, 가지고 있어.
기다려줘.
에이, 지영, 지금이다. 오케이. 또 다시 줘도 돼. 그래. 가지고 있어, 또. 거기.
동원아, 네트 뒤에서 잡아라.
어우, 진짜.
뒤에서 잡아라, 뒤에서.
구경아! 구경아! 침착. 알겠지?
니 오늘 저 개방 갈 거야, 너는. 유담이!
야, 이하준!
오케이, good. 도현이 good.
너 뭐해 지금 공 한 번도 못 잡아!
지영, 받아봐. 다시 주는 척하고 밀고 나와. 다시 주는 척하고 밀고 나와. 얘기했다. 주는 척하고 밀고 나오라고. 바보야. 다시 받아.
도현아, 달려들면 너 힘들다니까.
주는 척하고 밀고 나와. 넣어줘, 넣어줘, 이거. 여기 말이야.
나이스!
Good, 넣어줘. Good 패스.
아, 유상 good!
바로 가, 바로 가. 가, 유담. 아, 서준이 와야 된다. 싸워라, 싸워라.
우와, 지금!
따라가. 둘이 어깨 땅. 또, 다시, 또. 그렇지.
Good!
밀고, 밀어, 밀어, 밀어. 또 들어가. 바로. 바로 가, 바로.
해줘!
바로 가, 유담. 또 해봐, 1대1. Good. 야, 뛰고 있나?